세아, 그거 뭐야? 애플. 애플. <laughs> 그거? 그거 watermelon. 수박. Watermelon. 그거? 그거? 그거 줘봐. 그거 뭐야? 줘봐. 아빠 보여줄게, 볼게. 이거 보자. Cucumber. Cucumber. 오이. 오이 말고 이거? 이거는 tomato. Tomato. <laughs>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 어디가? Cucumber. Cucumber. 이거는 tomato. 음. Tomato. Tomato. Potato. 우. 그거? <gasps> Mushroom. Mushroom. 으아. <laughs> 야. 야. 그거? 그거는 고구마. Sweet potato. 어떤 거? 그거? 그거는, 이거는 보자. 아, watermelon. 수박. Watermelon. <laughs> 뭐 할 거야? 자, 딴 거는? 딴 단어는 공부 안 해요? <laughs> 그건 뭐야? Chili. Cucumber. Cucumber. 먹을 거야? Cucumber 먹을 거야? 먹는다고 그거를? 안 되는데. 먹으면 안 되는데. 먹으면 안 되는데. 먹으면 안 되는데. 뭐 먹어?
걔 오이 먹어본 적 있어서 안 한다.
Cucumber. 아, 오이 먹어봐서 그래? 안 돼요. 나, 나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안 된다고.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안 된다고. 먹으면 안 된다고. 안 돼, 안 돼. 그거 봐. 이거 봐. 침 다 범벅이지. 안 되는데, 안 되는데, 안 되는데.
안 되는데? 안 되는데? 안 되는데? 유, 유. 안 먹어, 안 먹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건 먹는 거 아니야. 에이. <laughs> 그거 굳이 먹으려고? 예. 없지롱. 칠리. 야. 그거? 그거. 오, 바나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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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나나 먹으려고 바나나 안 되는데요. <laughs> 바나나 먹으면 안 되는데요. 안 되는데. 안 되는데. <laughs> 어, 안 되는데. <laughs> 안 되는데. 또 자꾸 먹으려고 그러지, 이거. 다시 바나나. Mushroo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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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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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ushroom. 이제 칠리. 그거 바나나, 바나나, 바나나. <laughs> 올라올 거야? 일로 와. 일로 와요.